야, 자지 마. 자지 마. 하품하지 마. 참아.
저런, 잠깐 졸았을 뿐인데 잠깐이었는데 라는 생각 많이들 하셨죠? 교통사고 사망률이 가장 높은 졸음운전, 사고가 나기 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.
야, 너무 피곤한데? 야, 좀만 쉬었다 갈까?
그러자. 야, 저기 있다.
어, 어.
이렇게 졸음 쉼터나 휴게소에서 가볍게 눈을 붙이거나 간단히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졸음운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는 커피를 마시거나 껌을 씹거나 혹은 직장 상사를 씹어보는 건 어떤가요?